평촌 센텀퍼스트 아파트 선착순 분양. 안양 평촌에서 최고의 명품을 추구. 총 이천팔백팔십육 세대의 매머드급 대단지 자랑. 포레스트파크, 라운지파크, 육가든웨이의 단지 조경 특화. 고품격 가치 진경 산수원 어린이 놀이터. 센텀퍼스트 특화 조경 전국 최고 수준의 단지 내 특화 조경. 스마트 clean care 솔루션 적용. 엘이디 바닥 라인 실내 체육관 등 최상 최고의 커뮤니티. 실내 스크린 골프 연습장, 피트니스, 사우나, 라운지 카페, 코인 세탁실, 실내 놀이터, 가족 운동실, 웰컴 라운지 등. 오십구 타입 분양가 포함 발코니 확장, 에어컨 삼 대. 붙박이장 거실벽 고급 판넬 제공. 평촌 센텀퍼스트 아파트 선착순 분양.